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어, 복된 날입니다. 하나님 주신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원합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경기도 오산에 있는 우남고등학교는 처음으로 무감독 시험을 실시했습니다. 강당에는 이백팔십여 개의 책상이 놓여졌고요. 고삼 학생들이 앉자 교사 팔 명이 시험지와 답안지를 나눠주고 나서 퇴장했습니다. 시험이 끝나기 오 분 전에 교사들은 다시 돌아왔고 답안지를 걷어 갔습니다. 일주일 뒤 일, 이 학년 학생들도 무감독 시험을 치렀습니다. 그런데 부정행위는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내신 경쟁이 과열되면서 일부 고교에서는 내신 시험지 유출 사고가 잇따라 발생하여 사회적 파장이 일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전국 십여 개의 학교는 학생들이 양심을 믿고 무감독으로 시험을 치르고 있습니다. 이런 시도는 교육에 관하여 대한민국의 미래를 조금만 생각해 보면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학교 안에서 자기 스스로 양심을 지켜가고 그리고 책임 있는 존재로 사는 훈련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나라의 미래도 밝지 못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구원자로 오시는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한 엄청난 사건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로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듯이 나타났더니 마리아와 요셉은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너무 평범해서 베들레헴에 갔을 때 여관 하나 얻을 돈이 없었습니다. 임신을 한 채 그 먼 길을 걸어간 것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청순 남녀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었기에 하나님은 그들을 찾아가셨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신 것입니까? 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을 성경은 의로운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의롭다는 말은 거룩하다는 말이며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어떤 상황에서 육신의 감정이나 판단으로 아, 자신의 어, 뜻을 따라 판단하고 행동하지 않는 거죠. 믿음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판단하는 것입니다. 그는 약혼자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배신감이 클 수 있어요. 속았다는 감정이 들기 때문에 가만히 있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위기 상황이 되어 보면 그 문제를 반응하는 것을 보면서 그의 믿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의로운 사람인 것은 거룩한 옷을 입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내게 이런 일을 주셨지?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십 절이죠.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하신 일이니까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요셉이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었던 것은요, 여기 사건이 있고 그리고 여기 요셉의 반응이 있다면 사람들은 그 일이 화가 나고 견딜 수 없는 일이라면 이 자극과 반응 사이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자극을 하면 즉각적으로 반응이 일어나는 거죠. 그것은 감정적인 반응이고 그리고 어, 육신의 눈으로 본 판단대로 반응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의로운 사람 요셉은 자극이 있었는데 반응은 여기쯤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이에 공간이 있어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왜 하나님이 이런 일을 주셨을까? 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그 일은 하나님이 직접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게 되었고, 이런 의로운 자를 통해서 이 땅의 구원의 역사가 시작이 된 것이죠. 오늘을 사는 우리들에게 아, 자극에 대한 즉각적인 반응이 아니라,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믿음으로 반응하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도 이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런 훈련이 있기를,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우리 기도합니다. 의로운 자로 이 땅에서 살아가게 해달라고요. 감정이나 지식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 의로운 자로 살게 하옵소서. 감정이나 지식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평생을 사는 동안 이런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작고 큰 문제 앞에 반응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 요셉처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룩한 종들이 되게 하옵소서.